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짱이마입니다. 오늘도요, 어제의 연장선이에요. 아침에 일찍 나와가지고, 야, 핀셋을 들고 나왔더니 어저께 못한 게, 괜히 마음이 편치 않고 찝찝하고, 마무리를 좀 해야 되겠다 싶어가지고 아침에 일찍 나와가지고, 오늘도 바람도 적당하고 햇살은 아주 좋아요. 정말 전형적인 양질의 햇빛에 봄볕이다 싶은 생각이 드네요. 매일 보는 걸이대 아이들은 그래도 여기는 빗물관수도 하고 충분한 물관수 뭐 이런 걸 했기 때문에 새 입장도 좀 잘 만들어내는 것 같고요. 성장세도 좀 보이는 것 같고 또 아주 야무지게 다져진다고 말씀을 드릴까요? 이런 아이들도 제가 똥고리를 잘 못 키워서 걸이대에 내놨더니 그래도 생장점이 솟지는 않는 것 같아요. 아직도 첫물을 못 먹어서 좀 쪼글쪼글한 이런 아이들도 있습니다. 크게 변형은 없지만 이 아이들이 좀 즐기고 있다 뭐 이런 생각, 그런 생각이 든답니다. 아침에 핀셋 들고 나와가지고 어찌어찌 하다 보니 벌써 해가 이렇게 넘어갔어요. 사실은 햇빛이 이렇게 있는 상태에서 영상을 좀 <laughs> 보여드릴까 했는데 어둡죠? 그래도 이 위에 있는 아이들은 제가 수시로 눈이 띄면 이렇게 손으로라도 잡아서 뜯어가지고 하엽이 없이 좀 깨끗한데, 제가 어제에 이어서 이 밑에 있는 아이들이 케어가 안 돼가지고 어제도 한바탕 하고 났는데 하다 말아가지고요. 괜히 아침에 마음이 불편하더라고요. 나머지도 얼른 해줘야 할 것 같고 기다리고 있는 것 같고 뭐 이런 느낌, 그런 느낌이 들어서 아침에 나와가지고 열심히 또 했어요. 열일을 했습니다. 제 베란다가 워낙에 좁기 때문에 여기 앉아가지고 저 반 정도 햇빛이 다 들어갈 때까지 나왔다가 지금 벌써 해가 이렇게 뉘어뉘어 졌어요. 아, 영상에 담아야지 이렇게 하고서는 어찌 하다 보니 시간이 금방, 하엽 정리만 하면 시간이 왜 이렇게 빨리 가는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아무 잡념이 없어요. 잡념이 하나도 없습니다. 자, 오늘은요, 바닥에다 막 널브러뜨리고 있는 게 싫어가지고 큰 다만 바가지를 이렇게 가지고 나왔는데요. 오늘은 하엽도 하엽이지만 제가 마야다육에서 실시간 방송할 때 데려왔던 신입생들이 좀 있거든요. 그 아이들 또 분갈이를 저녁에 또 사부작사부작 하려고 생각하니까 좀 어제 했던 일을 마무리를 조금 지어야 되겠더라고요. 초점이 제대로 맞는지 모르겠어요. 햇빛이 유일하게 제가 지금, 이게요. 요즘 제가 이 다육이 관리도 다육이 관리지만 제 관리를 지금 못하고 있어요. 몸 관리가 도대체가 안 되는 거예요. 제가 회사 퇴사를 하고 나서 그 전에 제가 이제 병원에 다녀온 거 혹시 알고 계시죠? 병원에 다녀오고 나서 다이어트를 좀 많이 했었거든요. 그 정상적인 몸무게로 그렇게 만들었었어요. 그런데 퇴사를 하고 나서 은퇴하고 나니까 글쎄요, 마음이 편하고 좀 시간적인 자유 뭐 이런 게를 있어서 조금 자유를 누리다 보니까 몸이 은근슬쩍 불기 시작하더니 요즘에는 감당을 못할 정도로 <laughs> 몸이 많이 불었어요. 그래갖고 짝꿍도 걱정하고 제가 봐도 제가 감당이 안 될 정도로 좀 그래가지고 아, 몸 관리도 좀 해야 되겠다. 다육이 관리도 퇴사하고 나면 직장 생활 할 때보다 훨씬 더 알뜰살뜰 보살펴가지고 이쁘게 만들어야지. 제가 늘상 뭐 하고 싶은 게 많다 막 이렇게 이야기를 하잖아요. 그런데 글쎄요, 많이 제가 생각하고 계획했던 것보다 요 입장이요, 어떤 입장인지 모르겠지만 뭔가 떨어져 가지고요. 얘가 요 얼굴 위로 떨어졌었거든요. 저 아마 선반 꼭대기에서 있었던 것 같아요. 잘 보이시나 모르겠어요. 제가 이렇게 카메라를 고정을 해놓고 영상을 찍기는 처음이라 보이시나요? 요 얼굴에 얹어가지고, 아이고야 놓쳤다, 얹어가지고 이꼬지가 되었더라고요. 그래서 어제 오늘 뭐 마무리 못했던 거 하엽 정리를 조금 많이 해주고, 그리고 나서 오늘 제가요 신입들 소개시켜 드릴게요. 이제 저도 신입을 많이 안 데려오려고 맨날 노력은 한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저 나름대로 이제 규칙을 정해놓고 하려고 좀 노력을 하는 편이에요. 6개를 정해놓고 뭐 항상 오버가 되기는 하지만 그래도 이제 되도록이면 이제 그 숫자를 줄여보려고 노력을 합니다. 이렇게 오래된 아이들은요, 이 다육이 성향에 따라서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어떤 거는 진짜 안 떨어져요. 근데 이게 이제 저는 화분이 작다 보니까 이게 옆으로 이렇게 돌려가지고 떨어지는 것만 억지로 안 하려고요. 한 2개 정도가 뽑히더라고요. 확실히 뿌리가 약하면 하엽 정리할 때 애들이 흔들거리고 뽑혀요. 그래서 한 손으로는 로제트를 이렇게 잡고 해야 되는데 너무 말르면 또 바싹 이렇게 좀 뭐라 그럴까, 끊어져 버려요. 끊어져 버리는 게 많아가지고, 아, 이게 아예 안 떼주면 모르는데 중간에 끊어져 버리면 왜 찝찝한 거 있죠. 햇빛이 벌써 나가가지고 이 카메라에 담기도 못하네. 여기가 밝을 때 제가 이걸 좀 보여드리려고 제가 지금 여기 공간에 앉아 있으면은요, 바람이 살살 불고 여기가 굉장히 조용해요. 차가 왔다 갔다 하기는 하지만 가끔 그 스피커를 틀고 과일 장수 그런 장사 아저씨 이런 분들도 좀 지나다니고, 저희 동네는 이상하게 그 비행기가 많이 날라들어요. 날라드나? <laughs> 지나가요. 그래가지고 이게 카메라를 좀 켜서 촬영을 좀 할까 하면 비행기가, 또 촬영을 좀 할까 하면 그 생활의 물소리, 위아래층에서 뭐 세탁기 물소리 막 이런 게 좀 많이 들립니다. 이거 좀 오래된 아파트다 보니까 글쎄요, 방 안에서는 그런 걸 못 느끼는데 베란다에 나오면 그걸 느껴요. 그래서 제가 방송을 할 때도 아, 내 목소리도 위아래층으로 좀 들리겠구나 싶어가지고 창문을 딱 닫아놓고 해버리거든요. 보세요. 지금도 비행기, 제가 비행기 소리를 피하다가 아유 하염 몇 장 띄고 카메라를 켜지 이러다가 또 못하는데 이제 켰더니 또 비행기가 또 귀신같이 알고 이렇게 지나갑니다. 어쨌든요, 제가 예쁜 아이들 6개를 업어왔는데요. 이게 글쎄요, 갈수록 보는 눈이 틀려지나요? 사이즈가 자꾸 커진다는 느낌. 요즘 최근에 그래서 다시 사이즈를 줄이려고 하는데 잠깐 비행기 지나가면 해드릴게요. 비행기가 지나가기를 기다리려고 하니까 해가 넘어가게 생겼어요. 지금 정오가 되었고 짝꿍은 지금 점심 먹으려고 기다리고 있거든요. 요 로즈라끔은요, 제가 저면관수를 했어요. 그리고 요 간잎장에 요렇게 타는 듯이 요게 곰팡이일 가능성이 많다 해가지고 제가 베노밀 동 골드를 요렇게 녹색 연두빛으로 가루가 보이죠. 요거 농약이에요. 요렇게 위에다가 얹어주고 얘네는 반 그늘에서 키우려고 저면관수를 했어요. 물을 상당히 좀 좋아하는 것 같아서 저면관수를 했는데 벌써부터 목대가 땅바닥에 딱 붙여가지고 심었는데 목대가 이만큼 올라왔어요. 그래도 저면관수를 했던 입장은 좀 탱탱해지고 더 지저분해지는 거는 조금 멈춘 듯 뭐 그러고 있습니다. 나중에 결과를 한번 봐야 되겠죠. 여기 화면이 제가 카메라를 지금 고정을 시켜 놓으니까 이쁘지 않은 것 같아요. 제가 이제 웬만큼 어제하고 오늘하고 하니까 어쨌든 뭐 급한 불? <laughs> 급한 불이라고 해야 되나요? 급한 불은 좀 끈 것 같아요. 이거는 허니제이인데요. 이 허니제이 화분 보세요. 이게 짝퉁 환분인가? 그럴 것 같아요. 그런데 이 허니제이가 땅바닥에 딱 붙어서 심어놓은 아이예요. 얘가 이제 한 2년 됐나요? 2004년 2월에 왔네. 2004년 2월에. 지금 카메라 화면이 제가 안 보여요. <laughs> 그래도 여기 앉아가지고 제가 오늘 아니 이제 앉았다 일어났다 하는 게 좀 뭐라 그럴까 힘들다고 할까요? 베란다가 좁은 것도 없잖아 있지만, 제가 초입에 말씀드렸잖아요. 제가 은퇴하고 나서 몸이 많이 불어가지고 그래서 이제 좀 다이어트 아니까지는 아니어도 이제 최소한 몸 관리를 조금 해야 되겠다가 제가 운동량이 너무 없어가지고 아들한테 맨날 혼나요. 엄마 운동 좀 하셔야 돼요. 매일 컴퓨터에 앉아가지고 한번 앉으면 막 4-5시간씩 꼼짝도 안 하니까 집중적으로 배에만 그렇게 살이 찌는 것 같아요. 요것도 뽑아가지고 이제 그 롱분에 심어줄 때가 됐어요. 요렇게 이쁘게 잘 자란답니다. 요런 아이들은요, 굉장히 순둥 착하고 여름에 강해요. 여름에. 제가 초점이 잘 맞는지 안 맞는지 몰라요, 여러분. <laughs> 흐릿하게 보이는 데다가 이렇게 한답니다. 그래서 웬만큼 이제 하엽 정리를 밑에 아이들까지 케어를 해줬어요. 어제 오늘 연장선으로 해주고 나니까 아주 마음이 뿌듯하다고 할까요? 뭔가 할 일을 한 것 같은 그런 느낌. 야, 얘 누다도요, 하엽이 엄청나게 지더라고요. 이 누다는 일부러 이 목대를 좀 예쁘게 하고 이 자구를 많이 다루라고 밑입장을 많이 띄워주잖아요. 근데 저는 그동안은 그런 걸 잘 안 했는데 글쎄요, 생잎을 뜯는 게 아직도 익숙지가 않아요. 그래서 그냥 하엽 정리, 하엽이 많이 졌어요. 요 롱분이라 물이 충분히 들어가지 않은 것 같더라고요. 이런 것도 조금 오늘 띄었으니까 하루 이틀 지나가지고 저면관수통 하려고 하는데, 아, 여기도 베란다도 지금 이제 웬만큼 물타임이 되어가요. 근데 요즘 바람이 좋아가지고요, 물마름이 좀 빠를 것 같은, 그래서 하엽이 좀 많이 지는 것 같은. 자, 지금부터 마야다육에서 실시간 방송에서 제가 품어온 아이들 언박싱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사이즈가 자꾸 커지는 거 있죠. 요것도 베란다 사이즈다 싶어가지고 화분만 크지. 근데 사실 이거 흙 털어봐야 알아요. 흙을 털으면 한 9cm 뭐 이 정도 될 것 같아요. 요거는 도트존이라는 아이랍니다. 일단은 제가 요즘은요, 이 모양을 보고 나한테 있는지 없는지 이게 이제 판가름이 안 돼요. 비슷한 아이들이 많아가지고. 그래서 요즘은 이름을 보고 좀 낯설다 싶으면 데려와요. 도트준인데요. 있는지 없는지 정확하진 않아요. 근데 얼굴이 참 잘생기고 이쁘죠. 그래갖고 이거 도트준이라는 아이를 데려왔답니다. 제가 영상에 보여드리진 않았는데요. 아직 녹화 방송으로 영상에 담아온 아이들도 이제 편집해서 올라가야 돼요. 요 위에서 하엽을 했더니 얼굴에 하엽이. 자, 요거는요, 볼라레라는 아이예요. 약간 까망둥이 종류 중에 하나이지 싶은데요. 입장이 아주 단단하고, 야, 요런 아이들은요, 벌써 카메라가 이렇게 햇빛이 넘어가가지고 카메라 앵글에 아이를 넣기가 쉽지가 않네요. 이게 하엽이 얼마나 얼굴이 땡땡한지요. 이게 끊어져요. 끊어져. 근데 제가 어제 오늘 하엽을 정리를 하다 보니까 이렇게 이제 끊어지고 잘 안 빠진 아이들은 억지로 하지 않는 게 낫겠더라고요. 이 펜셋에 자꾸 상처가 생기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안쪽에 조금 덜 마른 입장을 좀 억지로 떼는 그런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약간 물이 고팠을 때 하엽 정리하는 게 제일 좋다 이렇게 되더라고요. 볼라레라는 아이를 데려왔는데 8cm 포트에 까망둥이, 제가 글쎄요, 까망둥이는 많이 별로 없는데 그래도 싸부작싸부작 하나씩 데려오게 되는 것 같아요. 이 입장에 그 색감도 그렇지만 이 이름이 낯설어 가지고 제게 없다 싶어서 이것도 다 하나 데려왔어요. 제가 그리고 아주 요번에 좀 득템을 했다 하는 아이가 하나 있어요. 좀 최근 들어서 정말 오랫동안 안 본 아이예요. 이거 보세요.
이름은 익숙해요. 근데 굉장히 낯선 모양새. 이 아이 이름이 크로케다일이에요. 크로크다일? 원래는 크로크다일일 거예요. 근데 이름은 크로케다일이라고 적혀 있어요. 이렇게 목대가 묵둥이로 있으면서 이 까만색 잎장이 원래 크로코다일이 이렇게 까맸었나요? 기억이 안 나요. 이것도 신품종은 아닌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정확히를 모르겠어요. 근데 이게 색감이 아주 예쁘더라고요. 비행기가 또 지나갑니다. 미치겠습니다. 자, 웬만하면 그냥 캐야 되겠어요. 해가 넘어가면 그나마 이것도 못할 것 같아요. 오늘 제가 왜 이렇게 앉아서 하냐면 하엽 정리하는 것도 정리하는 거지만 여기서 한 2시간째 지금 쪼그리고 앉아 이러고 있는데, 사실은 그 앉은뱅이 의자를 깔고 앉았어요. 그러고 나서 하엽 정리를 바닥에서 하니까 편하더라고요. 요것도 크로코다일인데요. 합식하겠다고 두 포트를 가지고 왔어요. 왜냐하면 여기가 이렇게 할빈한 공간이 있잖아요. 물론 얼굴을 이렇게 모으면 한 글쎄 7cm 화분에 들어갈 것도 같은데 여기 약간 부족하다는 느낌이 들어가지고 두 포트를 가지고 왔는데, 크로코다일이 저는 빨갛게 생각을 했는데요. 이렇게 까만색을 띠고 있는 게 아주 이게 독특하더라고요. 영상에 담지는 않았어요. 몇 포트 있기는 있었던 것 같아요. 마야다육이에요. 호기심이 생기시면 한번 문의해 보세요. 근데 원래가 자체가 까망색인가 봐요. 혹시 이게 신품종일지 모르겠어요. 꽃대도 이렇게 까망색으로. 이게요, 색깔에 따라서 꽃대도 같은 색을 띠는 게 참 신비로워요. 두 포트를 가지고 왔고요. 가격 글쎄 몰라요. 가격은 제가 뒤돌아서면 까먹고, 아, 여기 있다. 5,000원. 한 포트에 5,000원. 착하지요. 색감이 독특해가지고 데리고 왔고요. 아, 그리고 이거 <laughs> 짱이맘 이래요. 요거 비욘세 무지개금인데요. 제가 베란다에서 비욘세 무지개금을 지금 4번째 도전하는 거예요. 근데 비욘세 무지개금이 죽거나 아프거나 그러진 않는데요. 얘가 얼굴이 줄어들면서 이 비욘세 무지개금이 원래의 부모가 한쪽 부모가 그런데 그걸로 자꾸 돌아가요. 두 번을 그랬어요. 두 번을 퍼플 딜라이트로 들어가서 제가 keeping장에 데려다 놓고, 근데 이걸 또 마지막으로 다른 분들은 그냥 비욘세 무지개금으로 키우고 계시더라고요. 근데 저는 이게 안 돼요. 그래서 에라 또 한 번 도전하자. 이렇게 하고서 베란다 사이즈길래 또 퍼플 딜라이트로 돌아가면 keeping장에 있는 아이 이거 하고 합식을 하지 이렇게 생각을 하고 또 데려왔어요. 비욘세 무지개금. 이번에는 베란다에서 실패하지 않고 진짜 온전히 뭐 크거나 뭐 이런 걸 바라진 않아요. 그냥 변하지 않고 요 비욘세 무지개금 모양으로 5가지 빛깔을 보고 싶어가지고 자 이렇게 또 하나를 품어왔다는 거 아닙니까? 이게 가격이 참 많이 착해졌죠? 지금 가격이 없는데 처음에는 엄청 거만둥이였어요. 제가 한 3만 원일 때 첫 아이를 데려왔던 기억이 있거든요. 지금은 아마 가격이 엄청 착해졌을 거예요. 이것도 많지는 않아서 영상에 담지는 못했어요. 자, 그리고 요거는요. 요거는 제가 진짜 이뻐하는 아이예요. 햇빛이 없어갖고 제대로 보여드리나 모르겠어요. 이 아이는 문스톤이랍니다. 원래는 에케문스톤. 에케문스톤이 색깔이 들으면 진짜 예쁘죠. 요거는 제가 키핑장에 두세 개 있어요. 초보 때 키웠던 그런 게 있거든요. 근데 이뻐서 하나를 더 드리고 싶다 하는 생각을 가지고 있긴 있었거든요. 근데 제가 여기에 찜을 해가지고 구독자님께서, 이거 보실래요? 엘리자베스님께서 찜을 해가지고 저한테 이 선물로 주신 거거든요. 꼭 제 속에 들어갔다 온 것 같은 느낌. 어찌나 반가운지요. 감사하고. 야, 비행기가 또 지나갑니다. 여기 공항도 아닌데 왜 이럴까요? 오늘은 막 바로 머리 위로 지나가서 천둥 치는 소리가 나요. 도저히 녹음을 못하게 방해를 하네요. 그림자도 지고 오늘 영 협조가 안 됩니다. 그래도 진짜 이쁜 것 같아요. 아주 다져지고 무거진 아이인데 이 아이는 여름에 이런 색깔을 피다가 가을 되면 녹빛이 하나도 안 보이게 빨갛게 물이 들고, 일단은 얘가 병충해가 없어요. 한 번도 그런 걸 겪어본 적이 없어요. 순둥 착합니다. 물도 좋아하고 뭐 특별한 관리법이 없이 그냥 놔두기만 하면 돼요. 초보마님들 이런 아이들 안 키워보셨다면 키워보셨으면 좋겠어요. 문스톤, 에케 문스톤 굉장히 이쁜 아이입니다. 꼭 한번 키워보세요. 가격도 착해요. 요거를 또 엘리자베스님께, 엘리자베스님 감사합니다. 제 마음을 읽어버렸어요. 고맙습니다. 잘 키울게요. 자, 그리고 카메라를 안 들으니까 편하긴 편한데요. 야, 오늘따라 비행기가 엄청 나가. 이게 지금 하나 합식까지 하면 5개. 5개예요. 제가 이번에는 오버하지 않고 6개에서 하나 줄여가지고 5개를 했어요. 일단은 제가 이제 쇼핑을 가면 이 바구니를 이벤트 때문에 가져가거든요. 잘 안 보이시겠지만 이제 여기서 가져간 만큼 또 여기서 요만큼을 채워갖고 오면 더 이상 자리를 체인지가 된다고 할까요? 이제 그렇게 해보려고 노력을 하는데, 한 가지는 이제 사이즈가 이렇게 커진다는 거죠. 아이고야, 대대서 이제 사이즈를 맞춰가지고 해보려고 노력을 하는데, 어제는 제가 이 영상 편집이 바뀌어가지고요. 스케줄에 따라서 사장님들이 요구하시는 날짜가 있거든요. 그 날짜에 따라서 이제 편집을 하다 보니까 7색깔 다육이 영상이 먼저 갔어요. 근데 거기서 2개를 또 데려왔어요. 안 데려오려고 참으려고 참으려고 했는데 2개를 데려왔어요. 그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오늘 영상에 올라간 아이예요. 여기가 지저분해가지고 제가 햇빛이 자꾸 없어져가지고 카메라를 자꾸 돌립니다. 얼른 보여드리고 끝낼게요. 자, 요거는 신품종인가 봐요. 처음 봤어요. 요게 이름이 뭐였더라?
구슬공주 철화래요. 이름 보고. 근데 이 환타색으로 쫀쫀하니 건강세도 너무 좋고 딱 베란다 사이즈라 요즘 제가 철화를 싸부작싸부작 드리는 것 같아요. 아, 여기 또 없다고 옳다거니 하고 요 구슬공주를 데려왔습니다. 영상에 올려드렸으니까 한번 보시고 참고하시고요. 자, 그리고 또 하나는 너무 반가운 아이. 너무 반가운 아이. 제가 진짜 요거는 좀 사이즈가 작아서 그게 조금 아쉽긴 했었는데요. 그래도 진짜 몇 년 만에 보는 것 같아요. 이거예요. 빵빠레 철화. 제가 거리대에 빵빠레는 있잖아요. 빵빠레 철화가 없어요. 키워본 적은 있어요. 근데 한 번인가 아마 실패하지 않았을까 싶은데 요 빵빠레 철화가 수형 이렇게 종자포트거든요. 요거는 또 자주 만나볼 수가 없으니까 또 합식을 해야 되겠더라고요. 요거 하나 가지고는 왠지 서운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가지고 두 포트를 제가 가지고 왔어요. 요거 합식해가지고 요거는 아마 거리대에서 키워야 되는데 이제 또 자리가 걱정이 되긴 되죠. 어쨌든 너무 반가워가지고 몇 년 만에 요 빵빠레 철화를 저 두 포트 요렇게 품었습니다. 거기 수량이 조금 여유가 있어가지고 그래도 갖고 오는데 마음이 편했어요. 그리고 기다렸던 아이들은 절대로 양보하지 마세요. 왜냐하면 그런 아이를 똑같이 만나려면 최소한 1, 2년 기다려요. 제 경험으로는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빵빠레 철화를 드디어 품었답니다. 오랫동안 기다렸던 아이예요. 아, 너무 반가웠어요. 너무 반갑습니다. 햇살에 비친 모습도 진짜 이쁘죠. 요거 합식해가지고요. 분갈이 해가지고 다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쪼그리고 앉아있는 시간이 한 2시간이 넘었어요. 원래 계획은, 아이고야, 핀셋을 놓쳤어요. 원래 계획은 저 항상 위에 있는 아이들, 똑같은 아이들 보여드리는 게 좀 너무 죄송스러워가지고 저 안쪽에 있는 아이들 케어를 하면서 하나씩 하나씩 좀 얼굴 좀 보여드리려고 그렇게 계획을 세웠는데 신입생들도 있고, 아, 방해꾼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 공사도 하고 비행기도 지나가고, 그래서 요것만 하고 해야지 하고 하엽 시작한 게 2시간이 훌쩍 넘었어요. 여기 있는 아이들은 또 하나씩 제가 들어가지고, 이게 제가 하나씩 꺼내서 보여드리기가 용이치가 않은 게 좁아가지고요. 앉았다 일어났다 앉았다 일어났다 하는 게 이게 <laughs> 몸집이 커져가지고 이제 그 불가능해요. 그래서 제가 어제 그제부터 이제 저녁을 안 먹기로 했어요. 저녁을 조금 완전히 안 먹는 건 또 그렇고 좀 못 참겠다 싶으면 소식? 일단은 양을 좀 반으로 줄여보자 해서 식사의 양을 반으로 줄이고, 우리 나이에는 어쨌든 영양이 필요하잖아요. 너무 무리한 다이어트는 내 몸이 축이 갈 것 같은 생각이 들어서 이제 소식하는 거 그거 하고 최소한 30분이라도 운동을 하려고요. 자, 오늘은 마지막으로 저 별의 눈물을 이렇게 보여드리고요. 아이고야, 이 빵빠레, 저만 키우는 빵빠레잖아요. 여러분들도 그동안 빵빠레 기다리셨다면 요번에 일곱 빛깔 다육에서 한번 품어보셔가지고 가격 착하고 그러니까 한번 도전해보세요.
도전해 보세요. 물들이는데 시간이 좀 많이 걸리긴 하지만 키우는 재미가 있답니다. 요 아이들은 이렇게 요즘은 차광하지 않고 그냥 이렇게 깡노숙 하고 있어요. 햇빛 많이 받으라고 그랬더니 이렇게 코끝에 뿔긋뿔긋하게 점을 찍는 모습이 아주 예쁘네요. 이 손톱이 살짝살짝 타들어가는 거 그런 것도 없잖아 있긴 있는데 자리 바꿈을 조금씩 하려고 생각을 하고 있답니다. 얼추 이제 또 물타임이 되어가는데 한 글쎄요 이번 주 내내 비 소식이 없어요. 없는데 그냥 좀 마른 듯이 이번에 충분히 먹였기 때문에 기다려 보려고요. 또 혹시나 비 소식이 있을까 하고 기다려 보려고 한답니다. 안쪽의 아이들은 주기적으로 맞춰가지고 제가 딱 2주 타임이 되면 주려고 하는데 하엽 정리하면서요. 첫물 줄 아이들 요 까멜리아도 좀 첫물을 주었고요. 또 저 안쪽에 새로 뽑혀가지고 아이고야 저 뽑혀가지고 저 아이가 이름이 뭐였더라? 어쨌든 뽑힌 아이도 좀 주고 요것도 아유 제가 청구지묘 금을 또 이렇게 데려왔어요. 옛날 다육인데 또 오래간만에 봐가지고 데려와서 두 개를 합식을 해서 요것도 오늘 첫물을 주었습니다. 하엽 정리하면서 첫물 좀 챙겨주고요. 또 뿌리 활착에 좀 도움이 되라고 얼렁얼렁 그렇게 이제 보살펴 주는 거죠. 그런 거를 조금 했답니다. 자, 새로운 아이들 분갈이 해가지고 다시 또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침에 햇살 여기 가득하게 보일 때는 진짜 이뻤는데 짱이맘 요새 <laughs> 죄송합니다. 내일은 좀 부지런 떨어가지고요. 안쪽에 햇살이 싹 들어오는 모습을 영상에 한번 담아 볼 거나요? 잘 될지 모르겠어요. 자, 오늘은 이렇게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